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지체 없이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한 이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불순종한 이들, 결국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으시고 불순종한 이들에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우리는 이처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때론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용서하시고 그들도 이긴 자들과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주셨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소식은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심판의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재판장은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재판장의 심판 선고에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심판 선고는 분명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부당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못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부당한 것이 아니라 의로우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고자 하시는 모든 것은 의로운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뿐만이 아닌 모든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하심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기에 모든 것이 의롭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볼 때 이것이 의로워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것은 가장 의로운 결과이자 합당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떠한 일에도 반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생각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 어떠하든 그것은 분명 합당하신 일이며 의로운 일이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 우리가 부당하다 말하면 안 될 것입니다. 잔인해 보이는 심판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기에 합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모든 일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심판 앞에 순종하기를 힘쓰고 또한 그 의롭고 합당하신 사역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여 그 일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으로 모든 하나님의 일은 합당하시기에 오늘도 순종하고 그 모든 심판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의로우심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